아야.
오케이, 오케이. 알지, 알지.
알죠, 알죠.
그거 알지, 알지.
뭐예요, 그게? <laughs>
어? 그거? 플랜 A? 알지, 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파라, 파라.
오케이.
그, 아, 파라기.
디바, 디바, 딸기에 붙었어요.
근데 윈디가
윈스턴에 붙었어요.
어, 디바, 디바.
뭐, 뭐, 뭐 무는지 말하면서 뛰어야 돼요.
오케이. 우선 나 힐 좀.
디바 힐 주는 중, 디바 힐 주는 중. 윈스턴 힐 주는 중.
여기 이 층 먹으면서.
디바 힐 주는 중, 윈스턴 heal ban.
오케이.
어, 내가, 내가 먹어줄게. 멜슨이 도망가요.
아, help. Thank you.
계속 연결 중이에요.
야, 이거 쌀불한데, 이거 왜 이렇게 쌀불해?
쟤네도 오인큐일 거라서 그때.
의사가 필요한가요?
<laughs> 약간.
와, 정의 맞았다. 어떻게 살려보려 그랬는데.
아이고.
아, 그거 따라 들어갔네.
오케이, 우리.
다시, 다시, 다시.
아,
솔, 솔저를 물어주세요, 솔저. 저쪽.
말끔히 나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솔저 보면.
아, 자리하기 싫어.
오케이.
마.
내가 파라 볼게. 아, 파라가 메르시 같이 있어가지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메르시 필.
어, 이거 윈스턴 던졌는데요? 윈스턴?
어, 뒤로 빠져야 돼.
영웅, 죽지 않아요.
이란데?
윈스턴 궁 썼어.
아이고, 아이고.
아나, 아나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어디 오는지 몰라도. 들어, 나와야 돼. 누군지 몰라도. 왼쪽 방에.
잡았고.
제케 형이구나.
나이스.
앞에 솔저, 앞에 솔저.
뜯어볼까요? 힐 밴 먹었어요? 수면이랑?
앞에 솔저.
솔저 보는 중.
치유의 물결.
필, 메르시 필. 어쩜 먹을게요.
왼쪽에 뒤에 솔저.
영웅, 일어나세요.
파란가? 오른쪽 앞에서 아나.
파라, 아, 이게 필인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하늘로 떠줘요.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어, 자폭시컨?
아, 쏘리.
그래, 드려야겠다, 드려야겠다.
전투 끝나지 않았어요.
솔저는 도저히 못 잡.
아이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맥크리 나왔다. 아싸, 개꿀.
후후.
오호.
맥크리, 저,
재밌긴 한데,
응.
잘해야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응.
힐 밴, 나 힐 밴.
아, 디바가 계속 앞에 와가지고.
맥크리는 아직 멀쩡함.
디바 좀 끼주세요.
어어어, 알았어.
메르시 컷.
어디가 아프세요?
오, 슈점 뭐야.
저 원래 슈점.
개멋있어. 윈스턴이 삼 초, 이 초, 일 초.
아이고, 나 샌다.
아직 여기
내일 안 하자.
아나 컷.
나이스. 너무 잘하고.
치유의 물결.
솔저, 나이스.
좀 먹고요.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아, 버프 너무 좋습니다.
어, 이 층 먹고 계시면은 편해요, 윈스턴.
네.
뭐야, 씨.
얘가 부활 가네?
어디?
자네?
어디 위치 모름.
제가 여기, 여기, 여기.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제가 주방 드릴게요.
저희 뭐,
안녕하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막 바꾸나요?
요.
뭐, 뭐, 팀 나눠요, 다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응? 아니, 안 나와도
어, 잘 모르겠.
도시
될 것 같아. 거기
어, 저희
어, 풀었다.
끝났대.
디바공이.
한조님 가셔가지고.
아, 그러면 거기 사 인 큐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한조님 나가셨으면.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메르시 무는 중.
응?
어디가
오른쪽 바깥에 솔져.
아이고야.
우리 지금 딜러랑 저기 탱 가야 돼요. 지금 아나랑 다 죽었어요.
아직,
전
예?
나 원래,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더 가서 가면 돼요, 한 번.
효율이 육십
오케이, 오케이.
내 의지다.
퍼센트밖에 안 돼. 다 와야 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막탄 리고.
네, 파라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저, 저, 건물만 좀 가주세요. 거점만.
어, 가지, 가지. 천천히 들어오세요. 완전 가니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사장! 아직 이게 하나 땅.
어디가
어, 왜,
와, 정의.
셋 땄어요, 셋 땄어요?
솔저 개피. 진짜 필이에요.
나이스.
파라 좀 봐줘요.
나이스.
왼쪽 하늘에 파라. 파라 떨어졌다.
아, 아.
메카 아직,
나이스, 나이스. 아싸, 우리 거.
메카가.
깨끗이 나았어요.
쟤네가
쟤 다 빠졌거든요, 이거 솔저궁이랑. 파라궁 남아있을 거예요, 이거. 파라 뺐다. 트레.
파라는 썼고,
제가 여기 있어요.
트레예요?
디바공이 다시 돌 것 같아. 아,
아, 망했다.
어, 오케이.
죄송합니다.
네. 거점으로 오셔야, 나이스 밥.
아이고야.
저희 밥 어디로 갔어요? 거,
힐러 다 잘랐어요, 일단
너무 못하네.
발키리 슈트 가동.
힐러는.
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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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봐야 돼.
어, 잠깐만. 힐이 없어서 제가.
지금 다 죽었잖아. 거점 갈 사람 있나?
한, 안,
나 다 죽이, 네 명, 네 명 땄는데 방법이 없다.
거점, 거점. 아유, 못 밟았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까비.
아, 자리 잡기도 전에 누구한테 당해가지고.
가비, 가비.
연비 까비.
파라 한번 할게요.
네.
이번 판은 제 무대입니다, 어르신. 절 위해 하늘을 비워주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케이. 괜찮음, 괜찮음.
응.
응, 괜찮음.
네, 뭐, 뭐.
저도 상대도 파라 있어요.
오케이. 여기는 파라맵이니 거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오,
얘네 윈디, 윈디.
어디가
어, 감사합니다.
제가 왔어요.
메카 터지는데?
자, 디바 떨어졌고.
네.
여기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나, 나, 나.
네.
말끔히
솔져봐, 솔져봐, 솔져봐. 아이고, 이거 안 되나?
딸기 쉐이크님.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직 힐 안 줬는데? <laughs>
아, 오신 거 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
제가
아니,
꺼냈어요?
돌봐드리죠.
그니까 주려고 했는데 딴 사람이 먹었어.
제가 곁에 있어요.
괜찮, 괜찮.
자, 할만함, 할만함, 솔저.
이거 낙사 조심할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파라 위치 좀요?
아, 오른쪽이에요. 아니, 오른쪽으로 나왔어요.
우리 라인, 우리 라인 힐 밴, 우리 에메시 힐 밴. 주방 줘야 돼요.
괜찮아, 괜찮아.
저, 드려, 이미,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미 드림. 메카 개피.
어이씨. 망치 날렸네.
괜찮아요?
오케이.
살아있어요, 저희?
영웅은
지금?
어, 죽었어요.
일어나세요. 의사가
아,
저 계속 디바가 계속 와가지고 살기가 쉽지가 않아.
필요한가요?
파라 짤?
나이스.
솔저 개피 짤? 아나원이에요, 아나원.
슈쟁에 있어. 아주 잘하셨습니다.
음, 괜찮아.
괜찮, 괜찮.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가 여기 있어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웬만하면 터치고 싶다.
응.
맥크리를 해야 되나 그냥.
아, 나 튕긴다. 아, 이런. 하나, 하나, 하나.
안 나와? 아고, 켜했는데.
와.
그냥 맥크리 넣게 그냥.
파라원.
나이스.
현대의학의 힘이란
가자.
목표.
어, 아이고, 걱정 이렇게
아유, 솔저 때문에. 아이고. 왜 이렇게 힐이 안 들어오지?
괜찮, 괜찮.
죄송합니다. 제가 죽어서.
오케이, 오케이.
형님, 형님.
오케이.
네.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리 딸기님.
오케이. 괜찮음, 괜찮음.
자탄 들어갔어요.
음.
호응 좀, 호응 좀. 자탄 호응.
밑에 바로 옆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안녕. 우리 다음에 만나요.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regroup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어이씨.
왜 빠져? <laughs>
호그.
지원이 필요.
아, 뒤에 솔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싸, 저, 아, 그래서
왼쪽에. 왼쪽에 솔저. 왼쪽에 솔저. 형,
아이고.
보시지.
저희 regroup 한번 하고,
어, regroup 해야 돼, regroup.
치유의 물결 가동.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멀리 살리기. 형님, 형님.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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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어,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음,
이거 글로 아무리 나가도 밀리거든요?
음, 음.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줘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그냥 우리 한
디바, 디바는 뻥
이쪽으로
번만 이기면 돼.
펴놨어요.
가가지고 그냥 여기 끝에.
디바, 디바 없다. 이- 이제 가시죠.
네, 쏠죠, 쏠죠.
디바 없어요, 상대.
나이스,
들어, 들어오세요.
앞에 호그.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빨리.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와, 라인 나이스.
나이스.
어, 내가 트레라면 오른쪽으로 오겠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트레 오른쪽.
솔저 개피.
자,
나이스. 뒤에 트레.
제가 보살펴드리죠.
방태를 재볼게요.
오른, 왼쪽에 트레.
아, 내가, 내가 뭐, 내가.
자,
나이스.
제가
어,
메르시한테 잘못
정면에 호그, 호그 갈고리
메르, 메르,
줬거든요.
조심. 호그 갈고리 빠짐. 호그 궁, 호그 궁.
어디가 아프세요?
어,
거점에 호그 있나?
아니, 잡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자,
나이스.
어,
우.
점수 일 대 일.
아, 아, 아이씨, 마이크 끄고 있었네.
그러니까 형, 형 너무 조용하더라고.
<laughs>
아,
괜찮,
꿀자리, 꿀자리에서 꿀빨, 꿀빨라 그랬더니 자꾸 왼쪽으로 들어가가지고.
거기 자꾸 물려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저 위에 올라가 있으면 아무도 모른다니까.
음, 아, 거기?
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까지 올라가면?
그러면 안 되지.
<laughs> 나 거기 좋아 보여가지고 거기 따라갔는데? <laughs>
아니야. 거기 나 혼자 아까 호구랑 다 때려도 모르잖아, 솔저랑.
알았어. 나 거기 안 가겠어.
오케이. 고고.
아, 돼요.
그래가지고 왼쪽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자꾸 얘기하는데 자꾸 왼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왜 자꾸 왼쪽으로 들어가나 했네.
아무도 못 들었어.
어, 그러니까.
<laughs> 아무도 못 들었어.
아씨.
피피.
어쩐지 이상하더라.
자,
호그 갈고리 빠짐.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잠깐만요.
나 자, 나 자.
주방 일 초.
잠깐만.
어,
어, 쟤네들 왜 이렇게 딜이 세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빠지셔야
힐벤이야, 엠에스 힐벤이야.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있어요.
수면 빠지고.
오호.
가브, 가브 나 따고 시작했는데.
뒤로 빼야 돼. 오른쪽에 윈스턴. 우리 딸기님.
음, 괜찮.
음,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요.
메르시필, 메르시필, 이거 살리는 거.
메르시, 메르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잘
나이스.
할만해요, 할만해요.
살렸다.
빠졌어요. 오른쪽에 트레 도는 거든.
애쉬 있네?
나이스.
그걸 빠졌어요. 훅, 훅 빠졌어요. 훅,
정면 하나.
가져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맥크리, 맥크리 뒤로 빠져야 돼.
아, 우리 맥혀야 돼, 맥혀.
근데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애쉬
훅 빠졌어요.
끼오잉, 끼오잉.
예, 감사합니다.
살리시고, 안하게 피, 안하게 피.
호그 있다.
뽑아볼게요. 살렸어요. 밀어, 밀어.
치유의
나이스.
오케이.
물결, 가동.
음,
침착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트레 또 숨어있네.
웨스턴 궁 썼어요.
어! 낙사 조심.
제케이 형 조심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됐고. 폭탄 조심. 앞에 팔
말끔히 치료해.
괜찮.
아유.
몰고 간다. 잭. 어, 저기 뭐지? 어, 딸기 쉐이크님.
효과?
와, 맥클 나이스. 딸기 쉐이크 형, 어, 잭 형 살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아, 살려보실래요?
치료를 시작.
살려보실, 호이쩌! 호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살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일선 개피예요.
형님, 형님 또 마이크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조용해.
아니야, 나 돼, 돼.
아, 그 감동의 부활을 해줬는데 말이야.
어.
어. 무미건조.
어.
자리야 케어, 우리 자리야, 자리야.
괜찮, 괜찮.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트레 오른쪽.
아, 난 그냥 메르시나 라인 해야겠어. 나 진짜 에인캐는 아닌 것 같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제가 여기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앞에 트레. 왼쪽에 메르시.
아, 나 하나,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제가 함께합니다.
하나 없고.
왼쪽에 호그, 자리야 뒤에 호그.
앞에 한번 와주셔야 돼요. 다 개피.
오케이. 오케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앞에 왔음. 앞에 왔음.
가자, 가자, 가자.
끝, 끝. 그만, 그만.
끝, 끝, 뒤.
개꿀, 개꿀.
Back, back, back. 코로나 때문에 위험해. 빨리 가야 돼.
여기 앞에서 망치 한번 잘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왼쪽에,
오케이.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앞에 라인, 라인, 라인. 오케이, 라인 컷.
효과?
알았어요. 아무나
앞에 아나, 앞에 아나. 아나 컷. 앞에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이랑 트레이서 거점에. 왼쪽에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트레, 트레요.
왼쪽에, 중앙에 메르시.
트레요.
오른쪽, 오른쪽 방.
에.
뒤에, 뒤에, 뒤에 메르시. 메르시 칠십육.
그래서
나이스.
오케이.
어, 볼링 좋다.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예.
나이스.
끝.
아까 막 못할 때는 욕하더니 이제 재밌대.
<laughs>
돼요?
<laughs>
쪼조 뭐 쪼조. <laughs>
우리 편 트레.
돼요? 저 되게 못하던데요.
응, 응, 그니까. 아까 초판에 질 때는 막 뭐라고 하더니 재밌대.
상, 아니, 상대편 솔저가 거슬리다는 얘기 아니었어?
상대편 솔저가 거슬린다는 얘기였는 것 같은데? 상대편 솔저가
어, 상대편 솔저가 거슬리다는
아,
거슬린다.
얘기였어.
와, 에임 봐라, 와. 아, 나 미쳤다니까, 에임이.
하지만 저 때 못 밀었지. <laughs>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맞지.